저강, 저강.
빨리 끊어서 보십시오.
Go ahead, 껌.
더 해줘. 더. 더, 더 원하면 한 번 더 소리 질러!
지금 뒤에 아주 바빠요.
태연 언니 얼굴 빨개졌다.
오케이.
Let's go, Belle.
저강, 저강.
Go Bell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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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강, 저강.
깜짝아. 아! 잘하는데요? 긴장하세요. 지금부터 저희 키오프는 지금 키오프가 아니에요. 평행 세계에 있는 다른 도플갱어 키오프예요. 초대한 거예요.
아.
그리고 도플갱어 키오프를 초대해서 키씨들이 보고 싶어하는 챌린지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키씨가 보고 싶어하는 챌린지요?
그 말은 즉슨 우리 멤버들 각각 멤버들이 전혀 현생의 키오프라면 할 일이 없을 것 같은 챌린지를 해줄 거예요.
네.
어, 시키면 안 할 것 같은 그런 챌린지?
네. 어, 솔직히 이거 좀 재밌다. 아, 좀 재밌다. 그쵸?
좀 재밌다. 이거 조금, 이거 조금 괜찮다.
<laughs> 뭘까? 자, 노래가 나오면 이 노래는 내 거다 하는 멤버가 나와서 챌린지를 할 건데요.
어때요? 어떤 게 제일 어! 이 멤버가 이거를 했었어요?
저희가 이거를 솔직히 미리 조금 전달 받았어요. 어쨌든 어, 조금은 연습을, 그러니까 약간 갑작스러운 느낌은 있어야지만 조금은 연습을 하고 와야 되니까. 근데 저는 정말
근데 처음 봐. 서로도. 우리 서로도 처음. 나도 처음 봐. 제가 twerking만 하는 춤은 언니가 처음 볼 거예요. 맞아요. 많이 컸어.
오케이.
차차.
껌 껌. 평생 놀림받는 거 아니에요? 정말.
잘했어, 근데.
멋있대요.
나 놀랬어.
다음에 연습해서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이제 바로.